밴쿠버 성산교회의 김종발 장로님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를 여시고 좋은 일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사랑하는 우리 오영석 목사님의 장래 일정을 축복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목사님의 마음만큼이나 따스하고 포근한 날씨여서 목사님과 함께하는 듯 합니다. 우리들은 다 하나님께로 불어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인생이지만 잠시 헤어짐이 아픔이 너무도 큽니다. 이 생에 살 동안 목사님과 늘 함께 할 것만 같았기에 목사님의 그 수고에 따스한 위로의 말 한마디 건네지 못하고 미뤘던 것이 죄송하고 이렇게 후회스러울 줄 몰랐습니다. 리더자의 영적 고뇌와 외로움도 그냥 지나치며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마지막 날인 것처럼 좀 더 열심을 내겠습니다. 좀 더 사랑하고 좀 더 용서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작은 믿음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말씀처럼 목사님은 이웃들과 성도들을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행함에, 행함으로 헌신하셨고 행함으로 믿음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의 주님, 목사님의 사랑과 그 섬김, 그 헌신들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큰 상급으로 축복하시고 그동안 수고하셨다, 참 잘했노라고 주님께서 마음껏 주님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보듬어 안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의 빈자리는 너무나 크고 막막하지만 당신의 다음 계획에 엎드리며 슬픔을 이겨내보겠습니다. 순종하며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두렵지 않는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남겨두신 우리 사모님, 자녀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허전함 때문에 아파하지 않게 하시고 그 아픔이 새겨지지 아니하도록 주님의 의로운 팔로 안아주시고 주님이 늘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그 가정과 성산교회가 동역하며 만들어 가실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기대합니다. 장례 예배를 통해 수고한 여러 손길들 많습니다. 그들의 향기로운 헌신들을 기쁨으로 흠향하시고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평안으로 갚아주실 것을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과 오직 예수 믿는 것이 우리의 소망되게 하시고 이제 슬픔의 베옷을 벗고 주님께만 영광과 기쁨 되게 하시고 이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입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천사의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밴쿠버 한인 기독교협의회 전 회장이고 삼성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이기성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여 주시겠습니다.
예, 어느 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생이란 고난이란 열차를 타고 절망이라는 터널을 지나서 죽음이라는 종착역에 이르는 것이다. 우리 모두는 지금 열차에 탑승한 승객과 같습니다. 우리가 탑승한 그 열차의 이름은 고난이라는 열차입니다. 내려보려고 하지만 궤도를 이탈한 것처럼 아무도 내릴 수 없는 무한 질주하는 고난이란 열차 속에 우리들은 갇혀 열차가 가는 대로 몸을 의지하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희망을 찾지만 희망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터널을 지날 때마다 제일 절망 터널, 제이 절망 터널이 연속하여 나오게 됩니다. 언젠간 희망이 있겠지 생각을 하는데 마지막 열차가 도착한 곳을 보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종착역이었습니다. 야고보 사 장 십사 절은 우리 이런 인생을 가리켜서 안개와 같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오늘 우리 목사님 하나님 품에 보내드리는 마지막 이 시간, 조금 일찍 와서 이 주변을 둘러보는데 안개가 자욱했습니다. 이렇게 안개가 많아서 어떡하지 걱정을 했는데 햇빛이 뜨는가 했더니 어느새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안개. 그 모습이 오늘 우리들에게 인생에 대한 또 하나의 의미를 효과적으로 설교하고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을 흙으로 빚어주셨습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그 뜻 속에는 흙이라는 것과 함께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먼지라는 뜻이 있고 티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인생들이 티끌 같은 존재요, 먼지 같은 존재요, 안개와 같은 존재라고 할 때 우리에게 너무나 절망적이고 우리에게 너무나 가슴 아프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현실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것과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메신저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인간의 결례에 따라 하나님 품에 보내드리는 오영석 목사님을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늘의 메신저, 하나님의 메신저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한다고 하면 천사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요, 공회 중에 앉은 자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주목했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은 모두가 스데반의 대적자들이었습니다. 스데반의 허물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었고, 스데반을 할 수만 있으면 해코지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천사라 해도 천사로 보이지 않습니다. 흠이 보이고 단점이 보이게 되죠. 근데 흠을 잡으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스데반을 바라보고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 사실이 있었습니다. 저 사람은 천사야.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둘러서 있는 우리 목회 동역자들과 또 우리 성산교회 많은 성도들과 그리고 오늘 이 시간 함께한 우리 사모님과 자녀들, 유가족들, 동일하게 우리들이 고백할 수 있는 목사님에 대한 한 가지 고백은 목사님은 천사셨습니다 하는 고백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오늘 기도하신 성산교회 장로님 역시 기도말 가운데 목사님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신앙이 무엇인지를 보내주신 우리들에게 보낸 하나님의 메신저였고 단어는 다르지만 천사셨습니다 하는 고백을 기도말로 드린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어느 목회자 그룹에 가서 함께 대화를 하는데 이민 목회하는 목회자들이었습니다. 옆에 있는 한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요새 피 흘리는 목회를 해. 또 옆에 있던 목사님 한 분이 그 말을 받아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피를 토하는 목회를 해. 그 말을 받아서 또 옆에 있는 목사님 한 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피를 말리는 목회를 합니다. 이민 생활과 이국 생활이 얼마나 힘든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이게 어찌 목회자들만의 삶의 현장이겠습니까? 우리 성도들과 이 밴쿠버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삶의 현장이 매일매일이 피를 토하는 것 같고 매일매일이 피를 쏟는 것 같고 피를 말리는 것 같은 삶의 현실 아닙니까? 이런 현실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오영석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희망을 말씀하시고 내일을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은혜와 새 역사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오영석 목사님 우리 곁에 머물다가 사명을 다하시고 하나님 품에 안기신 천사 중에 천사셨습니다. 그런 목사님은 우리 곁에 계시면서 천사로 하나님의 메신저로 무엇을 말씀하시고 하나님 품에 가셨을까요? 첫째는 인생의 최고의 가치는 믿음에 있다는 것을 말씀으로 남기고 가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스데반은 이 땅에 와서 하늘을 주목하는 시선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최고의 가치를 믿음에 두고 하나님에게 시선을 두고 산 스데반처럼 우리 목사님은 현실이 아무리 피 흘리는 것 같고 현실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늘 시선을 하늘에 두고 믿음의 가치가 최고의 가치임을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전달해 주신 천사셨습니다. 이 자리에 둘러서 있는 저희 모두가 우리 오 목사님이 천사가 돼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 믿음을 최고의 가치로 알고 살아가기를 우리 목사님 앞에서 다짐하십시다. 두 번째 목사님은 우리들에게 이 땅에서의 최고의 가치는 십자가인 것을 선포하시다가 하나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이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부형이여 들으소서. 우리들이 붙들어야 될 최고의 가치는 십자가고 복음입니다. 우리 목사님 이번에 한국에서 이렇게 우리 곁에서 조용히 하나님 품에 안기우시게 된 것도 결국 십자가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먼 여정을 가셨다가 하나님 품에 안기신 거 아닙니까? 이 땅에 오셔서 오직 최고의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십자가요 복음인 것을 세계 열방에 전하시고 우리들에게 전하시고 또 마지막 순간까지 그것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 품에 안기시고 마지막 남기신 메시지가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고 복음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하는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오늘 둘러서 있는 저희 모두가 우리 목사님 천사가 되어 우리에게 오셔서 마지막 남기신 메시지, 이제 우리도 목사님처럼 십자가만 붙들고 복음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결단하고 고백하는 이 시간 되십시다. 마지막 목사님은 우리들에게 최고의 삶의 덕목은 사랑에 있다는 것을 남기시고 하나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스데반은 마지막 칠 장 육십 절에서 이 땅을 떠나는 순간에 자기를 향해 돌을 던지는 무리들을 향해 아버지여 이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선포했습니다. 우리 목사님 오늘 기도하신 장로님처럼 다른 사람들은 입술로 얘기하지만 우리 오영석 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 우리 곁에서 행동으로 사랑이 무엇인지를 남겨주셨습니다. 고백을 했습니다. 아마 여기 둘러서 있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마이크를 드리고 목사님에 대한 추억을 얘기해 보세요라고 하면 한결같이 목사님은 나만을 사랑했습니다라고 고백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역시 목사님으로부터 너무나 큰 사랑을 받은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목사님이 떠난 자리는 너무 우리에게 큽니다.
지금도 제가 우리 목사님의 마지막 하관예식을 동참하는 순간에 이 자리에 와 있을 때 어디선가 그 큰 얼굴에 환한 웃음을 띠며 목사님하고 손을 내밀 것 같은 착각에 빠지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여기 있는 동역자들이 그러할 테고 우리 성산교회 가족이 그러할 테고 우리들이 그러할진대 우리 사모님 사랑하는 자녀들 뒤에서라도 방금 목사님 뛰어나와 여보 얘들아라고 달려나올 것 같은 착각이 지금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 목사님이 떠난 자리가 크고 빈자리가 큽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동역자여 성도들이여 우리 가족들이여 이제 우리는 슬퍼하지 맙시다. 우리 목사님이 땅에 천사로 오셨다가 지금 저 하늘 높이 천사의 얼굴로 우리를 주목하시고 바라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목사님 보고 싶을 때마다 절망하고 낙심하고 눈물 흘리는 게 아니라 스데반처럼 하나님 보좌 우편의 천사의 얼굴로 환하게 웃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을 바라보시고 위로받으십시다. 그리고 또한 우리도 목사님처럼 이 땅에 천사로 왔다가 천사의 삶을 살고 목사님 곁에서 기쁨으로 만나는 그날을 생각하며 우리의 삶의 경주를 다하십시다. 남은 장의 절차와 오늘 모든 진행되는 순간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량없는 위로와 가족들에게 평강과 동역자들에게는 믿음의 담대함으로 우리의 삶의 이정표를 다시 세우는 이 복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험한 세상 모두가 절망과 고난과 죽음이라는 종착 속에서 안개와 같이 티끌과 먼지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이때에 다른 세계가 있다, 하늘의 세계가 있다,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사랑하는 목사님을 천사로 보내주셨다가 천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천사의 사명을 다하여 이제 우리에게 하늘 가득 천사의 얼굴로 하늘에 있게 하시고 우리는 인간의 결례에 따라 목사님을 마지막 모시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이 순간을 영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원한 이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땅에서 잠들고 하나님 품에서 깨어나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 잠시 뒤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도 천사가 되어 이 땅에 살다가 천사의 얼굴로 웃고 계시는 목사님 하늘에서 기쁨으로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을 위로하시고 성도들에게 평강을 더하시고 동역자들에게 믿음의 담대함과 하늘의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양합니다. 우리 오영석 목사님이 이 찬양을 늘 부르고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아멘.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들이 주의 은혜 주의 은혜 사슬 매사 나를 주께 내소서. 우리 마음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 이르시소서. 아멘. 아멘. 남상군 목사님 께서 축도해 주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 안보 위로 회복 충만케 하심이 오십삼 년의 비록 짧은 순례의 여정이었지만 하나님의 종으로 불림받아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혼신의 노력을 다 쏟아부었던 고인의 삶과 목회를 새롭게 조명하면서 극한 슬픔 가운데도 고인의 유지를 받들어 남은 생애를 믿음으로 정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 하사모님 유자녀들과 그동안 가족처럼 옆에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었던 동창들, 동역자들, 저들의 섬기는 교회들 위해 목사님이 불철주야로 늘 기도하며 사랑으로 목회했던 성산교우들과 가족들, 고국의 형제, 자매, 일가, 친척들 위해와 언젠가 이런 날이 있음을 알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고인을, 고인의 뒤를 쫓아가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고 새롭게 다짐하는 온 우리 조객들 개인과 가정, 사역과 사업과 저들의 앞날 위에 이민교회들과 조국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하옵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